안녕하십니까. 고고여명티비의 여명입니다. 모두 행복한 하루를 보내십시오. 아이고, 미치겠습니다. 전유진이가 빨리 가수 활동을 해야 되는데, 그리고 광고 섭외가 좀 들어와야 되는데 안 들어오나 봐요. 그게 어, 그 연예계 또는 트롯계에 어, 또는 방송국계의 카르텔입니다. 카르텔이라서 그런데 그거를 전유진이 어린 소녀가 그 무서운 중이가 못 깨요. 그리고 부모님은 그런 능력도 없고, 하, 전유진을 하루에 한 개씩 찍는다고 전유진을 띄우고 키우기 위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아무거나 찍을 수는 없고 참 고민이 많습니다. 전유진 화이팅! Anyway, anyway, forever. 어, 어제는 제가 음, 당대의 어, 천재 작곡가와 작곡가이면서 뮤지션인 신중현과 그 다음에 당대의 어, 독특한 목소리와 화음, 창법과 무대 매너로 당대를 장악한 김추자를 비견을 했죠. 어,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전유진은 최소한 한 오십 년 만에 하나 나올까 말까 한 트롯계의 천재입니다. 그래서 전유진이가 기존에 꺾고 꺾고 또는 비브리토라 그러나요? 비브리토 같은 에에에에 떠는 거, 어, 그런 거를 탈피한, 어, 쉽게 말해서 이때까지 시장판을 지배했던 정통 트롯을 탈피한 뉴 트롯과 뉴 음악 세계를 열었으면 해가지고 신중현이 살아, 신중현이가 전유진을 어, 발견했다면 그걸 한번 줬으면 좋겠다. 그리고 가르쳐 줬으면 좋겠다. 그런 것이고, 김추자 같은 경우가 신중현이 없었으면은 그렇게 당대의 스타, 만인의 시, 어, 만인을 현혹하는 그런 스타가 될 수는 없었다 하고 제가 생각했기 때문에 신중현과 김추자에 대해서 올렸고요. 어, 사실적으로 어, 훌륭한 작곡가가 옆에 있어야 돼요. 요새 아이돌들은 보면은 그 퍼포먼스를 훈련받아서 나오죠. 음악성은 어, 없는 어, 아이돌들이 대단히 많아요. 전유진이가 그 변곡점에 서 있는데요. 오늘은 좀 다룰 내용이 어, 길옥윤, 길옥윤도 어, 저는 신중현이를 길옥윤보다 높게 봐요. 신중현 같은 경우는 음악을 파괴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파괴적인 천재고, 어, 길옥윤도 천재급에 속하죠. 트롯계, 저 음악계에서는 어, 대중가수 쪽에서. 그래 길옥윤의 그 어, 음악을 받아서 작곡 작사를 받아서 성공한 대형 가수가 두 명 있죠. 하나는 어, 패티김이고 또 하나는 혜은이죠. 저는 혜은이보다 패티김을 더 어, 크게 봅니다. 패티김은 어, 목소리가 어, 굉장히 특이하죠. 그죠? 김추자도 그랬고 패티김도 그랬다. 그리고 혜은이는 좀 가녀린 여성적인 그 몸매와 목소리로 좀 어, 특이하다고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어, 전유진 같은 경우가 이 그 길옥윤 같은 작곡가가 있으면 하는 게 제가 바람이에요. 근데 길옥윤 씨는 벌써 타계를 했죠. 그죠? 참 불우한 말년을 보내고 타계를 했고, 어, 지금 그 전유진이가 기존에 뭐 뽕필, 어, 아직까지는 전유진이가 어려가지고 꺾기가 좋아서 트롯을 부르고 싶었어요 해가지고 포항가요에서 상도 받고 또 미스트롯 투를 출연했죠. 편애중계. 그런데 미스트롯 투를 출연하면서 할 때 전유진의 선곡을 보면은 약속, 서울가 살자, 그 두 개가 데이트를 치게 되죠. 그게 전부 다 장윤정의 곡이었고, 장윤정의 모기소리 앵앵, 정유진은 화려한 어? 저음과 고음을 자유자재로 구사하며 단전히 힘도 안 들어요. 천상의 목소리를 갖다가 했는데, 그게 저, 어, 장윤정이 같은 꺾기와, 장윤정이 걔는 가수 아니에요. 꺾기와 비브리토 갖고 하는데 자연스럽게 자기 혼자 소화시키면서 부르는 모습을 보고 대중은 반하기 시작했다. 물론 그전에도 헐헐헐 같은 것도 있었지만은, 그래서 전유진이가 모른, 어, 부르는 음색은 기존의 트롯, 트롯계의 가, 어? 강한 꺾기와 가성과 비브리토를 갖다가 뛰어넘기 때문에 대중들이 편하게 듣고 천상의 목소리라고 칭찬을 하며 어, 전유진을 갖다가 숭배하듯이 하죠. 전유진 팬들은. 고고티비는 전유진의 목소리를 비색이라고 표현하죠. 비색. 그랬는데 그걸 보면은 어, 훌륭한 작곡가를 만나야 되는데, 그래서 오늘은 패티김과 혜은이 그리고 전유진을 말씀을 드릴 텐데요. 이 패티김은 모르신 분은 없을 거고, 어, 패티김이 길옥윤 씨한테 받은 게 서울의 창가, 사월이 가면, 그대 없이는 못 살아, 빛과 그림자, 사랑이란 두 글자, 사랑이여 다시 한번, 이런 곡을 받았죠. 그리고 패티김 같은 경우는 길옥윤의 받아 가곡을 받고 대히트를 쳤지만은 그, 어? 당대의 가수였어요. 어? 이 사람이 항상 유, 어, 자랑하는 것은 어? 내가 미국 시장을 한국 가수로서 두 번째 진출했고, 한국 여가수로서 최초로 카네기홀 공연을 했고, 또 한국 가수로 최초로 시드니 오페라 하우스에서 대중가수로서 처음 내가 섰다. 대단한 자존심을 갖고 있는 친구죠. 어? 그리고 패티김이 등장한 다음에는 대한민국 대중음악계가 새로운 스타의 탄생을 패티김을 통해서 지켜봤고, 새로운 창법을 지켜봤고, 어?
패티김이라는 스타가 자신의 타고난 재능과 철저한 자기관리로 어떻게 시작을 하고 이끌어가고 은퇴를 했는가를 봤죠. 패티김, 패티김도 신비주의를, 어, 신비주의를 어, 스스로 요구했고 대중한테도 신비하게 비치기로 비치도록 은퇴할 때까지 그랬죠. 나훈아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유진이가 아직 어려요. 그리고 유진이가 아직까지 어리고 세상에 돌아가는 것 또는 그만큼 패티김 같은 대작곡가를 만나고 대중적의 확실한 어? 곡으로 환호를 못 받았기 때문에 아직까지 모릅니다. 그래서 그게 참 안타까운데 어, 유명한 작곡가가 붙어야 되는데 지금 뭐 기존 트롯 가수들 없어요. 없어. 그리고 패티김이 어? 어, 한 시대를 풍미하는데 초우, 이별, 가을을 남기고 한 사랑, 사랑은 생명의 불꽃, 서울의 창가, 그대 없이는 못 살아. 여기서 초우 같은 거는 어, 전유진이가 한번 불러봤으면 좋겠다. 성량은 패티김이 전유진보다 훨씬 앞서갑니다. 패티김이. 그러니까 전유진이 아직 어리니까 뭐 조무미를 갖다가 좋아한다, 뭐 기존에 있는 트롯 가수를 어, 존경한다. 아직 어려서 그래요. 어려서 아직 음악의 전반적인 걸 모르고 꺾기가 좋아서 트롯을 불렀어요 하는 아직까지 미시적인 관점뿐이 없어서 그래요. 그래서 훌륭한 작곡가나 훌륭한 기획사가 큰 곡을 주고 한번 크게 터뜨리면 패티김도 자꾸 커나가면서 음악적인 시야가 넓어질 것이다 하는 것이죠. 이 패티김 같은 경우 보면은 어, 지금 한 여든 살 되셨을걸요, 이 양반이. 그런데 어, 당대에 이제 어, 활동하던 시대를 보면은 뭐 조영남이도 활동했고, 조영남도 성량은 되게 좋잖아요. 성악, 성악가 출신이라서. 그 다음에 이미자, 기존 정통 트롯을 구사하는 이미자하고도 어, 당대 자웅을 겨뤘는데, 패티김이란 이 사람은 나는 이미자보다 낫다 하는 자존감이 있었던 사람이에요. 이미자 그거는 깽깽이 뽕짝일 뿐인데 내가 왜 이미자하고 비견되느냐. 그래서 일화가 많이 나와요. 어? 그리고 이미자 같은 경우는 한국, 한국인의 정서가 강한 노래를 주로 부른 트롯 가수였고, 패티김은 스탠다드 팝도 불렀고, 또 세련되고 서구적인 이미지가 있었고, 그죠? 그 정서도 담았고, 세련되고 어? 서구적인 정서를 한국적으로 소화시켰고, 그죠? 그러면 어디로 가야 되느냐? 정, 어, 전유진이가 이미자 같은 경우 길로 가면은 그거는 생명이 오래 걸리지 않아요. 그냥 행사 뛰다 말고 그렇게 끝나요. 그러니까 패티김 같은 노래를 부르는 게 아니라 패티김 같은 가수로 가기 위해서 전유진이가 생각을 해야 되는데 너무 어려. 그리고 부모님이 너무 모르니까 그쪽에 대해서는.
그리고 패티김은 도시적이고 도시적인 이미지가 풀풀 풍기죠. 어, 세련돼 보이잖아요. 뭐 나 얼굴 예쁜 건 모르겠고. 어? 당시에 보면은 그 한국 여성들 키가 백오십, 백오십이 이랬대요. 근데 패티김은 말이야 백육십칠인가 그래. 백칠십인가? 그러니까 막 외모에서 그냥 딱 나오면 그냥 화려하게 그냥 혼자만 나와도 어? 그 텅 빈 무대를 갖다 다 그냥 채워버려, 패티김이. 이 이미자는 그냥 목소리로만 막 그러려고 그러고. 그러니까 패티김 같은 경우는 이미자의 위에 있었다 하고 저는 생각해요. 이미자 소속사 음반이 회장이 어, 우리와 계약하면은 이미자와 같은 급, 동급으로 대우해주겠다 하니까 패티김이 어? 웃기는 소리 하지 말라. 최고의 대우도 아니고 이미자와 동급 대우가 말이 되냐 하고 단칼에 거절했고, 방송국에서 패티김과 이미자를 동시에 출연시키면 대박이라니까 동시에 섭외하려고 했는데 어느 한쪽에서 출연 순서가 밀리면은 순위가 밀리면 안 나올 것 같아서 말이지 일부러 둘 다 일 순으로 짜인 서시, 일 순으로 짜인 큐시트를 주고 어? 캐스팅을 했는데 먼저 도착한 가수가 리허설을 빨리 끝내고 무대에 먼저 올라가자. 그러니까 먼저 끝, 먼저 도착한 가수가 리허설을 빨리 끝내고 무대에 먼저 올라가자. 이게 누구예요? 이미자라는 소리죠. 그러니까 패티김이 나 안 해? 나 일이 있어 무대 안 올라가? 하고 노래도 안 부르고 그냥 가버렸대요. 그리고 패티김 공연을 이렇게 보죠. 몇 번 보면은 이 사람은 자기 관리가 철저해요. 자기 관리가. 어? 그래서 방송국에서 어? 그 출연료가 이백만 원이면 오백만 원 달라. 어? 난 패티김이다. 그리고 그 왜 이렇게 많이 받느냐? 어? 출연료 이백만 원이면 내 오백만 원 가지고 나머지 삼백만 원은 내 위주로 어? 무대도 꾸미고 무대 세션도 훨씬 고급스럽고 어? 연출도 훨씬 신경 써서 꾸며달라. 안 그러면 내가 돈을 쓰겠다. 이래가지고 항상 많은 돈을 요구했다. 그리고 저도 이 사람이 패티김이 말한 거를 기억하는데 이 사람은 무대에 올라갈 때 항상 새 구두를 신고 올라갔습니다. 항상 새 구두와 새 옷을 입고 올라갔어요. 새 무대복을 복을 입고. 어? 신비주의를 갖다가 어? 그리고 대중의 우상이다. 우리 대중 가수들은 대중의 우상이니 대중한테 신뢰를 할 수가 없다. 그래서 항상 새 옷과 새 무대복을 신고 올라갔답니다. 한 번 신은 구두는 안 신었답니다. 무대 올라갈 때는. 그래서 자기 실제가 확실하고 가수로서의 자존감과 자존심이 대단한 사람이죠.
그래, 이거 제가 전유진을 너무 크게, 어? 너무 세게, 너무 대단하게 띄우는지 몰라도 그 목소리가 천상의 목소리를 타고났으니 그렇게, 음? 좀 크게 봤으면 좋겠다. 근데 전유진이가 아직 어려서 이런 말 못 알아들어요. 여기저기 그냥 노래 부르라면 얼른 얼른 따라가서 막 노래 부르고 그래요. 그래서 전유진의 기와 힘을 소진시킨다는 거죠. 그 지역 행사에 뛰고. 어? 돈 몇백만 원 준다 그러면 지역 행사에 뛸걸요? 그런 걸 막아, 막기 위해서는 전유진이한테 빨리 어떤 대형 기획사가 근접 접근을 해서 키워주려 그래야 되는데, 패티김 같은 대형 가수면 되게 좋겠다 하는 거고, 이 또, 어, 길옥윤에 의해서 발탁한 또, 또 대형 가수가 있죠. 전 대형이라고는 안 봐요. 중형 가수가 있다. 그게 혜은이죠. 혜은이는 뭐 음악사에 큰 획을 하나 못 긋고, 제가 김추자는 음악사에 큰 획을 건 사람이라 해서 다룬 거고, 그 다음에 패티김도 우리나라 대중음악사에 큰 획을 건 아주 특징적이고 독특한 사람들이다 하고 다룬 거지만, 혜은이는 뭐 그 정도는 아니고 대중가수의 하나인데, 길옥윤이가 혜은이를 발탁해서 이십 세 전에 키운 거죠. 그죠? 어? 진짜 진짜 좋아해 당신. 지금 길옥윤이가 혜은이한테 준 곡이 당신은 모르실 거야, 당신만을 사랑해, 감수광, 제삼 한강교, 새벽비. 혜은이 목소리가 참 애절하고, 어, 가녀리죠. 그죠? 가녀리다가 이제 나중에는 제삼 한강교 하! 그런 거, 이런 새벽비, 뭐 새벽비가 주룩주룩 이런 것도 불렀는데, 하여튼 그때 이십 대니까, 어? 단발머리에, 어? 화장을 하고 나오면은 귀족적으로도 보였다. 근데 대단히 가난했다. 가난했죠. 그리고, 어, 혜은이 같은 경우는 우리가 동시대를 살았기 때문에, 어, 제가 그때 고등학교 그랬을 거예요, 아마. 혜은이가 활동할 때. 근데, 어, 한창 활동할 때 보니까 그때 하여튼 말도 많았어. 어? 그 미성년인데도 동거해가지고 뭐 어쩌고 저쩌고, 또 길옥윤과의 염문설. 패티김 같은 경우는 화끈하잖아요. 길옥윤하고 결혼해가지고 육 년 만에 이혼을 하잖아요. 그죠? 성격 차이도 있다. 그래, 이게 이, 이 사람들이 보면은, 어, 말년도 혜은이는 지금 그 김동현이하고 결혼해가지고 빚 갚다가 지금 나이가 오, 육십 대 중반인데 아직도 빚 갚느라고 밤무대 서고 있잖아요. 패티김은 우아하게 신비롭게 은퇴 딱 하고 안 나오잖아요. 어? 대단한 친구예요, 패티김은. 그렇다고 뭐 혜은이를 뭐라 그러는 건 아니고. 그래, 혜은이 같은 경우 보면은 뭐 진짜 진짜 좋아해 당신을 모르실 거야 이런 건 다 길옥윤 곡이고, 또 파란 나라 띠띠빵빵 당신만을 사랑해 감수광 제삼강교 새벽비 이런 게 다 길옥윤 곡이야. 어, 그래서 뭐 십 대 가수도 두 번 했는데, 응?
근데 지금 나이가 육십 대 중반을 넘었는데 아직도 이런 노래 부르는 거 보면 전 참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그죠? 근데 전유진 같은 경우는 트롯 가수잖아요. 트롯 플러스 발라드풍이에요, 전유진이가. 그런 곡이 육십 대 불러도 되고 칠십 대 불러도 돼요. 패티김 같은 경우는 지금 체력만 딸리고, 어? 얼굴이 자기가 늙는 걸 싫어해요, 패티김은. 그래서 내가 늙고 추한 모습을 대중에게 보-, 대중에게 보이는 것은 신뢰다 하고 있잖아요. 그죠? 벌을 만큼 벌었고 자유로운 영혼을 갖고 있었고. 근데 혜은이는 말년에 빛에 튕겨가지고, 그죠? 결혼 잘못하는 바람에 끝까지 고생을 하고 있는 거 보면은 이게 대중 가수들이 어떤 포지션을 잡고, 그죠? 어떤 위치를 잡느냐, 그게 대단히 중요해요. 저 솔직히 그, 어, 티조 같은 데나 티비조선이나 뭐 또 그 종편에서 한물간 옛날에 은퇴한 연예인들을 데리고 나와서 빨아먹는 거, 그 사람들이 있던 이런 인생 굴곡이 있었다, 어쩐다. 그 문지란이도 며칠 전에 나왔더라고요. 그건 대중이라는 것은 우리가 볼 수 없는 화려한 무대, 또 우리가 볼 수 없는 화려한 재능, 그거를 우리가 그 가수들이나 연예인들한테 보는 것이지, 그 사람들이 찌그러지고, 어? 일반, 일반인들과 같이 망가진 모습을 보고 싶지 않아요. 근데 그 사람들은 나중에 육십, 칠십, 팔십 대 가지고 망가진 모습을 보이는 그런 거는 대중을 그 무시하는 겁니다. 왜 그러냐면은 우리가 그 사람들한테 광고도 사줬고, 그죠? 티켓도 사줬고, 음악도 들어줬고, 그래서 당신들은 우리가 이렇게 지원할 테니, 어? 신비롭게 우리의 꿈을 갖다가 시연해 주세요. 그렇게 은퇴해 주세요 했는데, 그렇게 해가지고 그 사람들이 그, 어? 초년 활, 그, 그 뭐야, 어? 활동기에는 우리가 그렇게 지원했는데 그 돈 다 까먹고 가정 말아먹고, 어? 늙어가지고 우리한테 또 나와. 기분 나빠난 그런 거 보면은. 전유진한테 이런 말을 할 수는 없고 아직 어리니까. 이 패티김이 대단한 친구예요. 패티김은 길옥윤에 의해서 컸고 혜은이도 길옥윤에 의해서 컸다. 이런 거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래서 전유진이 잘 컸으면 좋겠어요. 너무 몰라 근데 아직까지. 뭘 알겠어요? 솔직히 중학교 이 학년짜리가. 큰일 났네 전유진이. 지금 미터 애들은 막, 어, 계속 띄우잖아요. 카르텔 동맹, 방송국 연예계 카르텔 동맹에서 계속 띄우는데 힘이 딸리네. 전유진 띄우려고 그래도. 활동을 해야 돼요, 전유진이가. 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 활동이라는 게 방송 활동을 말하는 거지 시장판 활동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지금 그, 그 뭐 가요 무대 같은 데도 뭐, 어, 전유진보다 못하고 또는 어, 미스트롯 떨어진 애들도 가요 무대를 진출하는데 그게 안 되는 이유가 방송계 카르텔 때문에 그래요. 너무 우수하고 역량 있는 애를 T조에서 떨어뜨렸으니 그 연예계 피디들, 방송 피디들, 가요 피디들이 전부 다 같이 알거든. 그러나 T조 미스트롯을 갖다 건드리지 않으려고 지금 그러는데 언제 끝날지 모르겠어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